뚜비는 작은 휴대폰 화면을 정말 좋아해요. 소파에 푹 파묻혀서 하루 종일 까르르 웃으며 영상만 보지요. 방 안이 어두워지는 줄도 모르고 뚜비의 눈은 반짝이는 화면만 쫓아갔어요. 엄마가 다가와 부드럽게 말씀하셨어요. 뚜비야, 창밖을 보렴. 해님이 인사하고 있단다. 하지만 뚜비는 고개도 들지 않고 대답했어요. 엄마, 이것만 보고요. 그때 열린 창문 사이로 노란 나비 한 마리가 팔랑팔랑 날아 들어왔어요. 나비는 뚜비의 머리 위를 빙글빙글 돌았지요. 하지만 뚜비는 나비가 온 줄도 몰랐어요. 똑똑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어요. 친구 하루가 커다란 무지개 연을 들고 나타났어요. 뚜비야, 바람이 시원해. 우리 같이 언덕으로 놀러 가자. 뚜비는 마지못해 신발을 신었어요. 밖으로 나왔지만 뚜비의 눈은 여전히 손바닥 위에 작은 화면에 머물러 있었지요. 하루가 앞장서서 폴짝폴짝 뛰어갔어요. 갑자기 시원한 바람이 쌩 하고 불어왔어요. 바람은 뚜비의 앞머리를 간지럽히고 휴대폰 화면 위로 나무잎 하나를 톡 떨어뜨렸어요. 뚜비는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지요. 우와, 정말 파랗다. 뚜비는 하늘을 보고 감탄했어요. 휴대폰 속의 파란색보다 훨씬 깊고 맑은 진짜 하늘이었어요. 하루가 외쳤어요. 뚜비야, 저 구름 좀 봐. 솜사탕 같아. 뚜비는 풀밭에 핀 작은 꽃들을 발견했어요. 가까이 다가가 보니 빨간 무당벌레 한 마리가 꼬물꼬물 기어가고 있었지요. 안녕, 무당벌레야. 넌 정말 작고 예쁘구나. 뚜비는 이제 휴대폰을 주머니에 쏙 넣었어요. 그러고는 하루의 손을 꼭 잡았지요. 두 친구는 폭신폭신한 풀밭 위를 마음껏 달리기 시작했어요. 뚜비의 얼굴에 환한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질 무렵 뚜비는 생각했어요. 세상에는 반짝이는 화면보다 훨씬 더 멋진 것들이 많아. 이제 뚜비는 휴대폰 없이도 세상의 즐거움을 찾는 멋진 어린이가 되었답니다.